반가워. 어, 수영장 가려고 했었는데.
아니 원래 수요일 일정
아니 말해도 돼. 유튜브 올릴 거야.
그럼 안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어차피 다 편집해서 알아서 할 거기 때문에 괜찮아.
오랜만에 또 올라가는 거야? 여수 여행기?
한 백 년 뒤에 올라갈걸?
백 년 뒤에?
아, 가방 너무 작은 거 들고 왔네.
그게 거기 들어가냐? <laughs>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냐?
절대 안 들어가.
아니, 원래 이거 잘 꾸기면 돼. 다시 꺼내볼게.
가방보다 옷이 더 큰데?
아,
그냥 그 보스를 옷으로, 오, 다치네?
저게 다 친다.
보스를 옷으로 싸도 될 것 같은데?
아, 이러고 댕길래.
음.
와우.
저 그 이쁘게 줬어야 돼.
와. 이거 바꿔줄게.
이건 돌 갈치는 벽에 나온 돌게예요.
아,
이게 네, 돌 세 종류가 가시면 이제 돌게는 뭐 하나 드릴 수 있어요.
맞아.
여기 앞에 나 지금 세 분이야.
아니, 화장실 갔다 갈까?
아니야, 아니야. 해줘. 보통 사람 안 많으면 따로따로 해주더라고.
아, 맞지, 맞지.
아니 이번에 너무 딱 맞았어.
나, 나 너무 놀랬어. 너무 놀랬어.
너 유튜브 할 거야?
아니, 카메라는 여러 개여야 좋아.
뭐해?
승객은 양쪽 좌석에 균형을 맞추어 앉아주십시오.
야, 균형 맞춰서 안 돼. 시원하다.
약간 무서운데?
응.
오, 야, 크리스탈 타다가 무서웠을 것 같은데? 오, 여기서 이렇게 내려갈 때 무서울 것 같아!
오. 아, 김규환 이렇게 찍어놨어, 사진. 아, 진짜 짜증나.
봐봐, 봐봐, 봐봐.
아,
<laughs> 아야, 귀여운데? 귀여운데?
싫어.
인사해.
오, 대박.
규현이 인사해.
누구야, 근데?
야, 좋다.
어?
예나야, 안녕.
독, 아니, 독자들한테.
미래의 예나야.
구독자들. 다 너네 안다.
예현아, 예현아, 잘 보고 있지? <laughs>
인사해.
선이야!
선이 안녕.
선이 안녕.
나 찍어. 너 핸드폰 이제 뜨거워져서 터진다. 아, 선풍기가 저기다.
내 이런 건 편집하지 말고 다 넣어.
위로 올라가 본 것 같아.
너의 실체를 다 넣어.
말 안 하는 것만 이제 올라온다. <laughs> 내 걸 찍게. 너 너무 코딱지인데?
코딱지야?
응. 그러고 있어봐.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?
코딱지와 고래구름.
아, 코에 땀나.
어때?
백팔십 같아.
아, 그런가? 너, 너 빼고 옷이 다 비슷하네.
뭐야? 왜 나는 뺐어?
아, 너 이거 하면 비슷하다. 문선이 청이랑 내 청.
음.
난, 나는 패션은 뭐.
너무 더워서 <laughs> 인중에 땀 났어.
아,
나 이거 좀 들어줘. 머리 좀 볼게. 뭐해, 둘이?
아, 근데 우리 예매했잖아.
아, 이게 없었으면.
미안해.
뭐야? <laughs> 당연히 핸드폰 하는 줄 알았어. 너무 부담스러워.
처음 듣는 노래야. 서연.
난 내 얼굴도 봤어.
나 내 표정 보고 깜짝 놀랐어.
아, 힘들어.
하나로 나눠 먹자고?
하나씩 맛.
한 모금씩 먹자는 것 같아.
아.
맛을 나눠.
나 맛만 봐도 돼?
그니까, 그니까 맛보자.
아니.
소감이 어떠세요?
어떤 소감이죠?
너무 좋아요.
야, 근데 여기 지금 엄청 예쁘게 남긴다?
진짜?
응. 너 그렇게 뒤돌고 있어봐.
못 나가겠다, 추워서. 진짜 추워. 아, 힘들어.
아, 왜 이렇게 가까이 찍어?
어, 그런 거 같아.
응, 해물라면.
아, 그래서 뭐뭐 시키기로 한 거지? 맥주를?
아빠인가? 엄마랑 아빠? 근데 우리 전에 경계하고 있었어.
여기라는 거 아니야?
야, 얘 검은색도 있어. 너 검은색 고양이도 봤어?
어, 아기 고양이 너무 귀여워.
어디 있어?
여기 가족인 것 같아.
오늘 하루 너무 고생 많으셨고 또 여수에 놀러 오신 관광객분들 그리고 시민분들 이렇게 또 좋은 공간에서 날씨가 조금 선선해졌죠.
바스킹. 찍어, 찍고 있어?
네, 그래서 너무 좋고 여러분들의 하루가 어, 오늘 되게 기분 좋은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봤어? 아, 그렇네.
어, 여튼 마지막 곡으로 한 곡 불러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감사했고요. 네, 들어주셔서 되게.
놀러 간다고? 아, 너무 큰데?
크기 조정은 안 되는 거야?
이렇게 하면 줄어들지 않아?
오. 오!
오!
나 지금 입 벌리고 있어.
나 터진데, 나야?
아, 사람 불러서 못하겠다, 야.
아씨. 그냥, 그냥 지워.
나 피해볼 것 같아.
지워, 지워. 하지마, 하지마. 와, 찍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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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.
뭐야, 없어졌어.
우리 마지막에 나오지 않을까? 우리 그 다음에 나오지 않을까?
까마귀?
몰라, 아무튼 무슨 동물의 왕국 같은 영상에 그 누가 이상하게 더빙한 거 있어.
나 진짜.
난 진짜 못 믿어. 못 찍어.
다 계정 들어가.
네가 네가 나한테 멀미 냄새 한다고 하는 거.
아, 왜 이렇게 빨리 빠지는
멀미 냄새나.
고발할 거야.
거야? 여섯 번째.
어떤
내 손이 무슨 죄야?
맡아보라 해. 이렇게 맡아보라 해.
맡아봐.
근데 거의 다 오긴 했어.
맡아봐. 맡아봐.
여수 시내.